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오늘은 성남동으로 갑니다. 안티소셜 도착. 별로 들어가는 거야. 엄청난 주루병이 있고요. 와, 예쁘다.
이거 그거네. 그 초코파이 마시멜로 가운데. 마카롱. 마카롱 그거 되게
제 차례죠?
강동 어디? 강동 어디? 어디 장소 들어간 게 아니고 장소에 들어.
네. 이게 무슨 파스타? 차돌박이 파스타.
이것도 올리겠네.
네, 당연하지.
매월 마지막 주 월요일. 우리 안 오면 못 만나. 그래서 그걸 밖에서 만나는 거야. 새로운 거
오랜만에 와인을 마셔서 너무 취합니다.
전화 오는 거 잘 들으래.
대리를 불러서 동네로 들어갈 겁니다.
비례대표를 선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잠시만요. 한 명 더 오고 나면 출발해주세요.
박 의원은 오늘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만약 국회의원 선거에
여기는 천상의 맛집입니다. 제가 단골인 곳인데 네, 사장님 인사하세요 여기.
하시는 거예요? 유튜브? 이라사이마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식전 에피타이저입니다.
그게 많지.
<laughs> 만취하신 것 같은데 사장님. <laughs> 요게 기본으로 나오는 식전빵인데 되게 맛있어요.
근데 실물이 아깝다.
이게 바로 먹태희 비주얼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단골이라서 소스를 1인 1메뉴로 줬어요. 총 3개. 유후.
이런 거 다 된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막 볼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게 더 커. 개끄는 크다, 옛날 거라 가지고. 그래서 빌려오세요. 그래가지고 음악도 우리가 선정해가지고 블루투스 해가지고
파티를 하는 거야. 완전
민원 들어오는 거 아이가? 방음 잘 돼 있나?
독채 펜션.
그래, 펜션을.
그치? 아니면 그냥 풀빌라 빌려오든지. 여름에. 꼭 굳이 겨울에 하라는 법은 없으니까 여름에
그러면 바로 8월에.
아니 9월달에 성수기 좀 끝나고.
준호야, 나도 한 개만 줘.
여기 맨날
한 개만 줘.
먹고 하려고.
한 개만 줘.
아니, 그래도 지금 뒤를 막으면 안 되지. 그럼 빨리 가라.
안 준대.
나 진짜 뒷방을 불러.
여기는 이제 바닷가죠. 바닷가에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보면서 카페가 있고 음식도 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나리 언니가 여기 앉아 있어요. 너무 좋다 여기. 여기 오니까. 안녕. 도착. <laughs> 야외에서 있으니까 너무 좋다. 완전 행복해. 시들.
생일 축하합니다.
나 얼마 전에 라이트에 뛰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나리 생일 축하합니다. 우후, 우후. 생일 축하합니다. 우후. 생일 축하합니다. 우후. 사랑하는 김나리 생일 축하합니다. 우후. 생일이에요. Happy birthday! Birthday party! 마, 여기가 지상낙원이네, 얘. 이렇게 딱 누우면은 옆에 이제 바다가 보이거든요. 누워서 이렇게 햇살을 쬐면서 바다를 보면서 한숨 잘 수도 있어요. <laughs> 와후! 신불 떡볶이!
맛있는.
예!
너네는 매워서 못 먹어. 이거 엄청 매워.
진짜 매워.
안 매운 걸로 시켰는데.
근데
와, 색종이 접기를 열심히 하는 우리 꼬맹이들입니다.
난 별 접기 할래, 별 접기.
너는 뭐 접기 한다고?
별. 이준호는 똥 접기 안 돼요. 똥. 설사 접기랑 이모의 방구 접기도요.
<laughs>
이준호는 코딱지 접기가 안 돼요. 코딱지.
이게 뭐라고요?
합체미니카요.
<gasps> 와, 진짜 나보다 대단하다. 유후, 도착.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현아식당에 왔는데요. 여기 되게 옛날 느낌 나고 분위기가 새롭고 좋다. <laughs> 뭐하는데? 지금 제대로 하고 있나? 예! <laughs> 여기 오면은 이렇게 한복을 무료로 대여를 해주고 있어요. 저는 무슨 마치 외국인 같지만 요렇게 예쁜 한복을 입고 사진도 찍을 수 있답니다. 아, 여기 교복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교복도 있어요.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여기 시멘트 바닥에 누워서 뭐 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laughs> 빨리 일어나세요. 이거는 좀 아니다. <laughs> 이것도 좀 아니다. <laughs> 난리 부르스네, 맞아. 아우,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여기 사람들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laughs> 거울에서 단장하는 구경.
아, 이모 예쁘다.
어.
어, 철어라. 꼼짝. 관광버스가. 아, 너무 웃기다.
<laughs> 워호! 아, 너무 힘들어.
우리 뭐 하는데?
뮤직비디오 찍으러 왔잖아, 우리. 아, 어떡해.
아니, 이거 너무 빠르다. 너무
어떡해.
아, 졸려.
어떡해. 어떡해. 놀라셨죠? 하지만 저 언니는 술을 못 먹어서 술은 정말 단 한 방울도 마시지 않았다는 사실. 맙소사. 너무 재밌는 토요일 밤입니다. 워후! 맛있겠죠? 이게 바로 육회입니다. 육회. 이타다키마스. 육회, 육회.
근데 일하고 올게.
테라가 굉장히 깔끔하면서 맛있어요. 우리 나리 언니, 예쁜 나리 언니. <laughs> 안녕.